감각 기관을 통해 들어온 정보를 받아들이고 해석하여 인식하는 능력을 우리는 인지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지능력이 급격히 떨어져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를 우리는 치매라고 부릅니다. 정보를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퀴즈를 풀다 보면 사고력이나 인지능력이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오늘 열 문제 중에 몇 문제 맞췄는지 카운트하시고 마지막에 여러분의 인지능력 수준을 확인해 보세요. 시작합니다. 쌓기 나무의 개수가 나머지와 다른 것은 몇 번인가요? 이 번 나무 쌓기 개수만 여섯 개입니다. 한 개에 천구백 원 하는 사과를 세 개 사고 만 원을 냈습니다. 거스름 돈으로 얼마를 받아야 하나요? 정답은 사천삼백 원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봐주세요. 방금 전 글자는 무슨 색이었나요? 정답은 빨간색입니다. 아래 보이는 자음과 모음은 어떤 동물 이름일까요? 정답은 개구리입니다. 두 가지 색이 겹쳐 있는 물음표에 들어갈 색은 세 가지 중에 무엇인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물음표에 들어갈 모양은 몇 번인가요?
첫 번째 모양에서 두 번째 모양을 뺀 것이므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새 그림의 정확한 그림자는 몇 번일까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십팔 더하기 오십육은 팔십사입니다. 그렇다면 물음표에 들어갈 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팔십 마이너스 육십사로 십육입니다. 이번 문제에서 구입한 과일은 무엇이고 과일 한 개당 가격은 얼마였나요? 정답은 사과와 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아래 숫자 중에 하나만 이동해서 식을 완성해주세요. 이를 오에 겹치면 사 플러스 사는 팔이 됩니다. 여러분은 모두 몇 문제 맞히셨나요? 인지능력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개 이하로 맞히신 분들은 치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인지기능 수준이 감퇴되는 과정에 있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 습득이 어려워 꾸준한 뇌운동이 필요합니다. 세 개에서 네 개 맞히신 분들은 집중력이 떨어지고 살짝 산만 모드가 발동된 것 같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조금 덜 좋았을 뿐 인지 능력은 상위 오십 퍼센트 평균 수준에 가깝습니다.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맞히신 분들은 인지 능력이 상위 삼십 퍼센트로 당분간 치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수준이며 학습이나 과제가 주어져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개에서 여덟 개를 맞히신 분들은 인지 능력이 상위 십 퍼센트 수준으로 복잡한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상황을 분석하는 인지 능력이 있습니다.
아홉 개 이상 맞히신 분들은 인지능력이 상위 일 퍼센트 수준으로 당신의 뇌는 초고속 와이파이급입니다. 다차원적인 분석과 전문 분야에서의 깊이 있는 통찰이 가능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인지능력 상위 몇 퍼센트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퀴즈코리아의 다양하고 재밌는 테스트들을 통해 함께 뇌근육을 키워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